네, 안녕하세요. KEC 전기기사 필기 과전류보호 쪽 문제 좀 볼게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과전류보호 쪽이 많이 바뀌어서 실기 쪽은 되게 신경 쓸 게 많은데 필기는 이렇게 낼 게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한 여섯 문제 정도 만들었는데 어, 앞에 나오는 조건식이랑 분기회로 그 접속점에서 보호장치 그 이격할 수 있는 거리 뭐 그 정도만 챙겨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보시죠. 그래서 요 내용을 제가 뭐 원리 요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것까지는 필기에선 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과전류 보호에 대해서 요 조건식이 두 개가 나오는데 요 두 개를 그냥 가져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첫 번째 조건이 이제 요런 분기회로가 있다는, 있다고 쳐요. 그래서 여기 보호장치가 있고 여기에 뭐 어떤 부하가 있다고 쳐요. 그럼 요 부하 용량에 의해서 여기에 결정되는 어떤 설계 전류라는 게 있겠죠. 그리고 요 분기회로 케이블에 어떤 허용 전류라는 것도 있겠죠. 그리고 요 과전류 보호장치에 정격 전류가 있겠죠. 그래서 요 과전류 보호장치가 그러니까 과부하 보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케이블이 과전류가 흘려서 열적으로 손상되는 걸 막는 데 목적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조건식이 필요한데, 그래서 첫 번째 조건식이 요 설계 전류보다는 요 분기회로의 보호장치의 정격 전류가 크거나 같아야 되고 또 허용 전류보단 작거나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요거는 어, 과, 과부하 보호에서는 뭐 제일 중요한 조건식 요 이 번이랑 해서 두 개니까 요 아이비, 아이엔, 아이제트 요거는 좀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 번이에요. 네, 그리고 이 번은 또 하나 조건식이 있는데 요게 어, 여기 일 점 사오 아이제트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케이블이 육십 분 동안 이 전류 일 점 사오 아이제트까지만 흐르면 이 케이블이 열적으로 버틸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요거 이상이 되면은 이제 육십 분이 지나면은 요 열적으로 손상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죠. 그래서 그게 일 점 사오 아이제트고, 이제 보호장치 규약동작 전류라는 거는 실제로 요 보호장치가 육십 분에 동작하는 전류예요.
그래서 우리가 요런 보호장치 곡선에서 어떤 이쪽이 시간이고 이쪽이 전류죠. 여기가 육십 분이에요. 여기가 지금 아이 투죠. 그러면 보호장치가 육십 분에 아이 투에서 끊어주면은 실제로 요 일 점 사오 아이제트가 흘렀을 때는 요 육십 분보다 먼저 끊어주면 케이블이 열적으로 보호가 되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되겠죠. 여기가 일 점 사오 아이제트가 되죠. 요런 식으로 돼야 요, 요 보호장치로 요 케이블에 허용, 그 육십 분이 지났을 때 케이블을 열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거예요. 일 점 사오 아이제트가 흘렀을 때 실제로는 지금 육십 분보다 먼저 끊어줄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요런 조건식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런 조건식이 뭐냐면은 요거예요. 요거 보면은 지금 아이 투가 일 점 사오 아이제트보다 작거나 같으면 실제로 일 점 사오 아이제트가 흘렀을 때는 육십 분보다 먼저 동작을 하게 되니까, 그래서 조건식이 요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조건식이랑 요 조건식이 어떻게 보면 과부하 보호에서 제일 핵심인 조건식 두 개예요. 그래서 요거는 필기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알아두세요. 그리고 우리가 어떤 내선 규정이나 이런 데서 어떤 조건에 의해서 분기점에서 보호장치를 얼마만큼 떨어뜨려서 설치할 수 있는가 그런 게 있었는데, 여기서도 이런 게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모선의 보호장치가 있고 여기가 접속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어떤 보호장치가 있어요. 분기회로에. 그럼 요거를 얼마나 할 수 있느냐. 원칙적으로는 요 접속점에 더 해야 돼요. 접속점에. 이게 원칙이고, 근데 요, 요 부분에 대해서 분기점 전원측이랑 분기점 사이에 다른 분기회로의 접속이 없고, 그러니까 요 사이에 다른 분기회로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단락의 위험 및 화재 및 인체의 위험성 최소화되도록 시설. 여기 뭔 말이냐면, 어, 요 부분에 어떤 전선관이나 요런 걸로 이제 배선을 그냥 케이블로 하는 게 아니라 전선관이나 사람이 닿지 않는 곳에 트레이로 뭐 천장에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로 화재나 인체 위험을 최소화되도록 시설이 되면은 여기를 이제 삼 미터까지 이제 이동해서 설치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내선 규정에는 뭐 삼 미터, 팔 미터 이런 게 있었는데, 어, 케이씨에서는 요 삼 미터가 거의 답이, 답이에요. 만약 나오면 삼 미터 아니면 제한 없음 요런 게 답인데 여기선 삼 미터로 하시면 돼요. 네, 그리고 사 번은 우리가 과부하 보호 장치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낼 수 있는 게 요런 거 같아요. 이제 안전을 위해서 과부하 보호 장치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어서 뭐가 있냐면은, 이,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과부하가 생겨가지고 어떤 부하가 있죠. 여기 보호장치가 있어서 요 케이블을 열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게 과부하 보호장치라고 했죠. 요렇게 열적으로 보호해서 케이블을 보호하는 것보다 요 부하가 끊기면서 생기는 어떤 인체의 위험이나 어떤 기계적 위험이 열적으로 보호, 열적인 위험보다 더 큰 경우예요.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과부하, 과부하가 발생하더라도 보호하는 것보다는 요 부하가 끊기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몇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는 과부하 보호 장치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뭐가 있냐면 회전기의 여자회로, 그리고 소방설비의 전원회로, 그리고 어, 여기 로가 빠졌어요. 그래서 전자석 크레인의 전원회로, 그리고 전류변성기의 일 차 회로가 아니라 이 차 회로예요. 요 정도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의 특징이 어, 이제 소방설비의 전원회로 같은 경우에도 이게 끊겨버리면 실제 불이 난 상황에서 이렇게 과부하가 걸려서 요걸 보호하는 것보다는 소방설비가 제대로 동작을 해서 이제 방제를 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. 그래서 요거는 뭐 생략, 생략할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전자석 크레인의 전원회로도 계속적으로 전원이 공급되고 있어요. 어떤 크레인이 뭔가를 물고 있는 상태에서 안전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전류변성기 일 차 회로가 아니라 이 차 회로는 우리가 이게 오픈이 되면은 이제 이런, 이게 이제 변성기의 어떤 등가 회로라고, 여기가 이 차 전류고 여기가 일 차 전류죠. 일 차 전류는 우리가 그 전원 케이블에 이제 거는 거니까 항상 일정하죠. 요쪽이 오픈이 되면 이제 여기 일정한 전류가 다 여자회로로 흐르기 때문에 이 여자회로가 포화가 돼요.
포화가 돼서 어 이제 자속이 포화가 돼서 이쪽에 이제 임펄스 전압이 크게 걸려요. 이게 자속의 변화가 이렇게 스무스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포화가 되기 때문에 요런, 요런 식으로 돼요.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요 기울기가 자속의 변화에 대한 기울기가 커져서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임펄스 전압이 커져요. 그리고 요 부분에서 요런 임펄스 전압이 생겨서 요게 씨티를 소손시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 차 회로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사 번이 답이에요. 그리고 아까 우리가 그 과부하 보호에서도 요 분기회로에서 분기점에서 보호장치를 어느 정도 떨어뜨릴 수 있는가가 있었는데 요게 단락보호에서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분기점이고 여기에 어떤 분기회로의 단락보호장치죠, 이번에는. 그러면 여기 나온 대로 요 설치점, 여기가 설치점이죠. 그리고 분기점 사이에 여기에 어떤 다른 분기회로나 어떤 콘센트 같은 게 없고 요 부분이 아까 말했듯이 비슷해요. 전선관이나 어떤 천장에 설치되는 트레이 이런 걸로 배선이 돼서 단락 시에 화재 및 인체에 대한 위험이 최소화되도록 하는 경우, 그 경우에 여기를 이제 삼 미터까지 이격시킬 수가 있어요. 삼 미터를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삼 미터예요. 그래서 키워드는, 어, 과부하 보호든 단락 보호든 어떤 화재 및 인체에 대한 위험이 최소화, 요런 게 나오면 삼 미터고, 제가 여기 문제는 안 만들었는데 어, 여기 피 원이 있고 여기 접속점, 그리고 여기에 이게 단락보호 장치가 있어서 피 원이 여기에 단락, 이쪽에서 단락이 생겼을 때 요 부분의 단락보호까지 요 간선의 피 원이 커버를 해주면은 여기에 이제 제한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요런 말이 나 혹시 나오면 이제 제한 없음으로 해줘야 되고, 아까 같이 어떤 위험이 최소화된다고 나오면 삼 미터를 해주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아까 과부하 보호 장치처럼 단락 보호 장치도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게 아까 저희가 봤던 어떤 과부하 보호 장치에서 안전을 위해서 생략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있죠. 그거 플러스 요게 있어요. 발전기 및 변압기 등과 같이 보호장치가 설치된 제어반 연결도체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런 변압기가 있잖아요.
그럼 여기에 만약에 뭐 이 차 측에 과부하와 보호나 단락보호에 씨티를 설치했죠. 그리고 이제 변압기 등과 보호장치가 설치된 제어반. 그러니까 요 보호장치가 동작하기 위한 요런 것들이 어떤 우리 제어반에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. 보호, 계전기가 됐든 요런 거에 동작시키기 위해서. 그래서 요쪽에 뭐 차단, 차단기를 뭐 차단시킬 수 있는 거죠. 요쪽에 이 차 측이 됐든. 여기 들어가는 요런 도체들은 이제 사고 상황에서 제대로 연결이 돼서 이거 동작시켜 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 어떤 끊기면 안 되는 거죠. 이것도 단락이 되더라도. 왜냐면 요게 계속 살아 있어야 실제로 요쪽에 단락이 생겼을 때 요 도체, 요 씨티가 감지를 해서 제어반에 신호를 줘서 요쪽에 이제 차단을 시킨다든지 요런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요런 도체들은 이제 생략을 하는 거예요. 단락 보호 장치를. 그래서 요게 그런 말이고, 나머지는 이제 앞에서 봤던 과부하 보호 장치의 안전을 위해서 생략할 수 있는 조건, 요런 것들에 또 단락 보호 장치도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소방설비의 전원회로, 아까 오답으로 나왔었던 전류변성기에 여기선 이 차 회로니까 답이죠. 여기선 제가 뭘 바꿨냐면 회전기의 전원회로가 아니라 여자회로죠. 여기선 일 번이 답이에요. 그래서, 어, 요 정도 제가 계속 봤는데 이거 이상으로 낼 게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필기 쪽에 과, 과부하, 과전류 보호 쪽은 그렇게 뭐 시-, 많이 나올 건 없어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제 생각에 필기에서 제일 나올 만한 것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처음에 다뤘던 접지 시스템 그쪽이랑 좀 더 한다면 이제 피레, 아니, 감전보호 그 정도 하면 되고, 요쪽 과전류 보호 쪽은 아까 조건식이나 동기회로 떨어져서 얼마나 떨어져서 설치할 수 있냐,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필기 쪽에 문제풀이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. 그래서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필기는 케이씨가 오, 교시 과목에만 나올 것 같죠? 거의 그렇게 나올 거고, 거기서도 뭐 나올 문제 몇 문제 안 될 것 같으니까 너무 케이씨에 신경을 많이 안 쓰셔도 되고, 기존에 나왔던 일 교시에서 사 교시까지 중요한 전자기학부터 전기기기까지 그쪽 많이 챙겨가, 챙겨서 공부하는 게 훨씬 중요하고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필기의 KEC 문제풀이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어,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